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제페토의 새로 나온 월드 서울 스타트업 허브 월드에 왔는데요. 무려 이백 명에게 이천 코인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어서 저도 참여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짜잔! 이곳은 스타트업 보육 및 글로벌 창업 네트워킹 거점 서울 창업 허브인데요. 창의력 넘치는 스타트업들을 만나고 서울 창업 허브의 지원 사업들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해요. 한번 저와 함께 체험해보러 가볼까요? 자, 먼저 이쪽을 보시면은 여기 포토존이 있네요. 서울 스타트업 허브 포토존에서 이렇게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남길 수 있어요. 이쪽으로 가면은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테이블과 소파가 있고요. 여기도 뭐가 있어요. 아, 여기는 이제 안내 데스크인 것 같아요. 오, 여기서 이렇게 업무를 볼 수가 있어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도 가볼게요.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? 엄청 큰 뭔가 강연을 하는 그런 곳 같아요. 멋있다. 여기 막 설명이 있어요. <laughs> 서울시 막 이런 설명이 있고, 여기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구나. 오, 뒤에 멋진 영상 나오고 있어요. 제가 여기서 이렇게 연설을 하는 걸 <laughs> 체험해 볼 수 있군요. 아, 여기 이제 앉아서 여기서 어, 브이아이피석이에요. <laughs> 앉아서 여기서 이제 강연을 듣고 발표를 듣고 하겠죠. 여기 뒤에도 앉을 수 있네요. 여기 앉아서 여기서도 이렇게, 오, 멋있다. 여기서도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또 스튜디오 존이라고 있네요. 이렇게 가볼까요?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? 일단은 <laughs> 소파에 늘어져서 쉴 수도 있고, 아, 여기는 그거네요. 촬영하는 데네요. 그쵸? 이렇게 카메라로. 네, 좋습니다. 네, 좋아요. 네, 삼, 이, 일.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뭔가 영상 같은 거, 유튜브 같은 거 찍을 수 있겠네요. 그쵸? 안녕하세요, 두기입니다. 오늘은 서울 스타트업 허브의 월드에 왔는데요. 하면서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뒤에 배경이 깨끗해서 굉장히 잘 나올 것 같네요. 그쵸? 귀엽다. 그리고 여기는 더 커다란 스튜디오가 있어요. 우와, 이건 약간 막 그 쇼핑몰이나 막 이런 그런 느낌이 나네요. <laughs> 멋지게 포즈를 잡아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런 스튜디오 존이 있나봐요. 실제로 여기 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. 그쵸? 찍습니다. <laughs> 사진을 이렇게 찍을 수 있고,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? 스타트업 존이래요. 스타트업 존.
아, 여기가 사무실인 것 같아요. 그쵸? 우와, 여기 이렇게 개인 사무실을 할 수 있는 건가? 음악도 나오고 있고요. 음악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. 그리고 여기는 회의실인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서 이제 회의도 하고 우리 스타트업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면서 여기서 이제 같이 회의도 하고 되게 신기한 게 많네요. 그쵸? 그리고 여기 냉장고도 있어요. <laughs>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커피 머신도 있고. 오, 좋다. 그리고 이쪽에는 또 뭐가 있는지 봐볼게요. 헉! 우와! 여기는 이제 막 지도랑 서울시 창업 인프라 지도래요. 신기하다. 지도도 있고, 여기 아까 거기 봤던 문구들도 있고요. 여기도 여기 이제 입주되어 있는 기업들. 두기도 뭔가 기업을 만들고 싶다. 아닙니다. <laughs> 멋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구경을 다 한 것 같으니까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월드에서 서울 스타트업 허브를 검색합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 오셔서 아까 여기 있죠? 여기서 포즈를 잡고 <laughs> 사진을 찍어서 찰칵. <laughs> 이제 이 찍은 사진을 해시태그 서울창업허브, 서울 스타트업 허브와 함께 제페토 피드 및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에 공유를 하면 이벤트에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. 이벤트 참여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고요. 당첨자 발표는 유월 삼십일 선물함을 통해 전달된다고 합니다. <laughs> 콩이 여러분들 모두 당첨되기를 바랍니다. 저도 꼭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<laughs> 안녕!